합니다. 한국은 자동차, 조선, 반도체, 디스플레이, 배터리 등 대만보다는 좀 더 다양한 산업이 발달해 있습니다. 그에 반해 대만은 작은 나라니까요. 한국보다는 좀 더 집중화에 중점을 두고 있다고 하겠습니다. TSMC, 세계 반도체 파운드리 기업이죠. 시가총액으로는 이제 삼성을 뛰어넘은 지 한참이 지나버렸습니다. 한국 산업에서 삼성이 차지하는 크기도 굉장하지만 대만에서 티에스엠씨가 차지하는 지디피 규모는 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만큼 영향력이 막대합니다. 이것은 또한 한편으로는 티에스엠씨가 위기에 빠진다면 대만이 큰 위기에 빠질 거라고 볼 수 있기도 합니다. 이것은 뭐 한국도 마찬가지죠. 삼성전자가 흔들리거나 현대자동차가 흔들리면 한국도 같이 흔들리게 됩니다. 하지만 대만은 그 정도가 훨씬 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